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비트코인 매수 최적기 올해 20만 달러, 장기 100만 달러 간다. 매트 호건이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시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트와이즈 CIO 매트 호건은 현재가 비트코인을 매수하기에 역사상 가장 좋은 시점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특히 기술 규제 리스크 해소, ETF 도입, 정부의 전략적 비트코인 보유 등을 근거로 비트코인의 리스크가 크게 줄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예전보다 훨씬 안전해졌지만 여전히 큰 상승 여력을 지니고 있다라고 하면서 리스크 대비 보상 측면에서 지금보다 더 좋은 시기는 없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면서도 단기적으로는 주식시장과 함께 움직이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S&P나 뭐 나스닥처럼 지금 비트코인도 조정세를 많이 보이긴 했죠. 그러나 공급과 수요의 불균형, 특히 ETF와 기관의 매수 수요가 본격화되면 결국 시장을 압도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호건은 작년 ETF가 구매한 비트코인은 50만 개였다고 해요. 근데 현재 신규 공급량은 16만 5천 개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요에 비해서 이제 공급량이 훨씬 적은 거예요. 반도 안 되는 거죠. 이런 부분이 이제 작년의 현상이었는데, 이제 정부와 기업까지 만약에 본격 매수에 나설 경우에 공급 부족은 더욱 심화될 것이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가격이 상승하는 주요 원인이 여기에 있다라고 보는 거고, 그래서 2025년 20만 달러를 전망하고 장기적으로는 100만 달러도 가능하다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 호건은 2025년 가격이 20만 달러에 근접할 것으로 이제 내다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결국에 금리를 내리고 돈을 찍어낼 것이다. 이런 환경은 비트코인에 우호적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관세 정책으로 만약 가게 된다면 경기가 아마 굉장히 우려가 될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연방준비은행에서는 이제 금리를 내리지 않겠느냐라고 전망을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돈을 찍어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계 각국 정부와 기관, 기업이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인정하고 매수하기 시작하면 결국 금과의 시가총액 격차를 좁혀 100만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각국의 이제 정부들, 기관들, 기업들까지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인정하게 되면 이 매수 수요가 훨씬 더 커질 것으로 전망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금이 지금 상승하는 것처럼 결국 이제 비트코인도 상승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이제 수십억 인구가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 이들이 암호화폐 생태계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제 법안들 이런 것들이 이제 개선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2억 명이 아니라 20억 명이 스테이블 코인을 쓰게 된다면 이더리움과 솔라나의 가격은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고, 미국 내 자산관리사 상당수가 고객에게 비트코인 ETF를 권유할 수 없는 구조이지만 지금 현재 이는 조만간 바뀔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3개월 내 주요 플랫폼이 비트코인 ETF를 매수를 허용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이후 더 많은 자금이 유입이 될 것이다 라고 아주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지금 가격 흐름들 분석 전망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 지금 이 비트코인 차트와 그리고 이 밑에 차트는 이제 MVRV 차트입니다. 보기 쉽게 한글로 <laughs> 번역을 다 해놨는데요. 이 트레이딩 샷의 이제 분석인데, 지금 MVRV는 사이클에서 최대 두 개의 최적 신호만 제공하는 가장 일관된 사이클, top과 bottom 지표 중 하나다라고 하는 거죠. 이걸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냐면 과거에 이제 top을 찍었을 때 명확하게 그 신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 기준 이상 0.786 이상을 대부분 다 찍었다는 거죠. MVRV가. 그래서 그때 이제 고점을 대부분 맞이했었고, 최고점이 대부분 이제 0.786 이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저번에도 0.786 이상을 찍고 이제 조정세가 나왔고, 근데 지금 현재는 아직 이제 그 수준 0.5도 이제 안 됐어요. 그래서 이게 앞으로 더 상승을 해서 결국에 0.786까지 찍어줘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전망을 하는 거고, 그래서 아직까지 이제 고점이 나오진 않았다라고 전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50주 이동평균선도 계속 지지를 받고 있죠. 과거의 상승 사이클 동안 50주 이동평균선이 깨진 적이 없었기 때문에 만약 50주 이동평균선이 이제 깨지고 내려간다면 이제 약세장으로 전환했다라고 보는 게 맞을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 지지를 받고 있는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MVRV 저점의 지지선을 지금 보고 있는데, 이 지지를 계속 여기서 받았던 구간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점을 찍고 이제 고점으로 상승했던 이런 구간들, 여기가 지금 1.5 정도 되네요.
지금 이제 이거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이제 봤을 때 수치가 0.236 요 구간을 항상 이제 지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요때 이제 신고점으로 올라가는 추세 전환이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요 구간을 이제 중요하게 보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도 현재 그 구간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비트코인은 아직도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거래소 유입량 급증, 단기 조정 불가피할까? 고래 매수는 여전히 활발. 최근에 이제 96시간 동안 2만 1000개 이상의 비트코인이 거래소를 이동하면서 매도 압력 상승 신호가 나타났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시장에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들어오면, 거래소에 들어오면 이제 장기 조정이 나온다라고 대부분 이제 그 전망을 하는데, 이게 이제 두 가지로 좀 나눠서 볼 필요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고래 및 기관 투자의 매수는 여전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글래스노드 데이터에 따르면 만 BTC 이상 보유 지갑의 보유량이 증가했고, 고래 매집 점수는 0.6에 근접했다고 합니다. 테더는 2025년 들어 7억 5천만 달러 상당의 BTC를 매입해 총 10만 개 이상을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비트와이즈도 최근 2,450만 달러 규모의 BTC를 추가 매수했고요. 이 테더를 보시면 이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테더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보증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의 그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미국 국채 같은 것들을 매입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꾸준하게 스테이블 코인 지금 발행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늘어나면서 테더는 계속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을 더 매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집 세력 중에 하나예요. 테더도 중요한 매집 세력 중에 하나고, 우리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지금 매수하는 것처럼 테더도 상당량의 비트코인을 계속 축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 발행할수록 비트코인을 더 많이 매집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비트와이즈도 최근 2,450만 달러 규모의 BTC를 추가 매수를 했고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매집할 부분들이 굉장히 아직도 많이 남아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다만 희소성을 평가하는 이 S2F, Stock to Flow 모델 비율은 24시간 기준 71.43%.
급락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단기적으로 공급 희소성 가치가 약화되거나 시장이 이를 덜 반영하고 있다라고는 반영하고 있음을 시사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복잡한데, 이제 우리가 단기적으로 이 시장을 볼 것이냐 장기적으로 볼 것이냐에 따라서 시장 상황은 많이 달라 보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아서 헤이즈 비트코인 연말 3.6억 원 간다. 연준 정책 전환 기대라는 기사입니다. 2025년 비트코인 가격이 25만 달러, 약 3억 6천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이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맥스의 아서 헤이즈 전 최고 경영자는 현재 비트코인이 주로 미국 달러 등 법정 화폐 공급량 증가에 대한 기대감을 바탕으로 거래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양적 긴축에서 양적 완화로 선회한다면 올해 비트코인 가격은 최저 76,500달러에서 최고 25만 달러까지 이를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QE란 이제 중앙은행 시장에 공급하는 자금의 양을 늘리는 것으로 금융시장의 안정과 경기의 뒷받침을 목적으로 한 정책이죠. 그래서 지난달 연방준비시장위원회 회의 후에 QT는 기본적으로 이제 4월 1일에 종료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 진짜 강세를 보이려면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 면제 또는 QE 재개가 필요하다라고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분석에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기술 및 법정화폐 공급량에 연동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현재 기술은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있고 조만간 큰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법정화폐 공급량에만 가치가 의존하고 있다라는 얘기라는 거죠. 그래서 법정화폐 공급량이 이제 늘어날수록 비트코인의 가격은 상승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다만 헤이즈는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는 금을 일례로 들며 이 비트코인이 76,500달러로 하락하기에 앞서 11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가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및 실적 영향, 해외 투자자의 수요 감소로 하락하더라도 비트코인은 계속 상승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계속 바라보고 있네요. 자, 비트코인 수조 달러 더 간다. 테더 전략가의 낙관론이라는 기사고요. 테더의 전략 고문 가버 거박스는 향후 몇 년간 비트코인이 수조 달러 규모의 시가총액 상승을 이룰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다음 단계에 대해 매우 낙관적이라고 밝히며 금과의 유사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금의 시가총액이 2023년 13.66조 달러에서 현재 21.17조 달러로 증가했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금이 두 배로 불어나 10조 달러가 추가될 수 있다라고 자신의 예측이 실현된 점을 상기를 시켰습니다. 과거 예측한 게 맞았나 봐요. 그러나 이러한 관점을 비트코인에도 적용을 하면서 대형 자산은 규모에 따라 움직인다라고 밝힌 거박스는 이 자본 유입과 시가총액 간 관계는 선형이 아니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향후 다음 단계에서 시총 급등이 가능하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비트코인은 다음 국면에 낙관적이다라고 보고 있고, 마이클 세일러의 예측을 유투데이가 이제 또 소개를 하고 있는데, 세일러는 앞으로 21년 내에 비트코인이 금의 시장 점유율의 일부를 가져오면서 개당 1,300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한 바가 있었죠. 그래서 세일러가 이끄는 스트래티지는 최근 20억 달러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하며 이 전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6월 전 바닥칠 가능성 70%, 트럼프발 관망세 여파. 지금 트럼프발 미국 대통령 관세 전쟁 확대에 따른 경기 침체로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전망이 관망세가 이제 짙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6월 전 바닥을 기록할 확률이 70%다라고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플랫폼 난센의 오넬리 바르텔 수석연구원은 가장 어려운 협상 국면이 지나면 암호화폐 등 위험자산이 추가 하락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지금부터 6월 사이에 비트코인이 바닥칠 확률이 70%로 추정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지금 이런 흐름들을 이제 관세 정책 때문에 경기 침체 우려로 이제 하락을 예측하는 전망이고요. 모두가 상승을 전망하는 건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하락세를 전망하는 전망세도 있습니다. 여기도 똑같죠. 6개월간 약세장 전망 글래스노드. 그래서 지금 현재 약세장을 전망하는 내용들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선물 시장에 관련된 건데, 이 자금 조달률, 이 선물 시장에서의 자금 조달률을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금 조달률 수치가 많이 낮아졌다는 거죠. 그만큼 관심도가 많이 떨어졌고, <clears throat> 비트코인에 대한 이제 투자 수요, 롱 포지션이 많이 이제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수치가 음수로 전환되면 숏 포지션 보유자들이 롱 포지션 보유자에게 비용을 지불하면서 하락세 우위가 나타나는 건데, 이게 이제 하락으로 많이 포지션을 할수록 음수 전환이 되고요. 플러스로 전환이 될수록 이제 롱 포지션이 많은 상황이고요. 이거는 근데 상황 따라서 흘러가기 때문에 이걸 꼭 전망이라고 보기엔 좀 애매해요.
자, 그리고 잭 도시의 블록, BTC 결제 박차 일상의 쓰여야만 가치 창출. 이 블록의 CEO인 잭 도시가 자사의 스퀘어 단말기와 비트키에서 이 비트코인 결제를 지원하기 위해 작업 중이다라는 뉴스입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히 이제 가치 저장 수단에 머문다면 실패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상적인 결제 통화로 활용되지 않으면 대중에게 점점 무관심해질 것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트위터의 창업자이죠. 네, 트위터의 창업자인 잭 도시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의 열렬한 지지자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지난해 12월 블록을 통해서 이 비트코인 전용 하드웨어 월렛 비트키를 출시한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관련된 결제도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사업도 굉장히 잘합니다. 블록 같은 경우는. 그래서 블록이 지금 최근에 뭐 3조 3248억 원의 수익을 비트코인 판매를 통해서 또 얻었다고 하네요. 굉장히 비트코인에 관해서 수업을 잘하고 있고, 관세 폭탄에 암호화폐 시총 6.5% 급감이라는 내용이고, 결국 암호화폐 시장이 트럼프의 관세 폭탄에 급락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대부분 조정세를 보여줬고, 하지만 그 조정세가 어느 정도 지금 마무리가 된 느낌이기도 해요. 하락세가 크게 나왔지만 지금 현재 이 조정세가 어느 정도 크게 반영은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전에 관세 정책이 나왔을 때보다 훨씬 더 그 영향력이 조금 줄어든 것으로 볼 수가 있고, 단기적인 하락세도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이 관세 폭탄으로 인해서 어떤 현상들이 일어날 것이냐가 이제 더 중요해 보이는데, 관세 폭탄을 이제 가져가게 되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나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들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면 이제 연준에서 금리에 대한 카드를 이제 만지작거릴 수밖에 없는 거고, 트럼프의 전략이 지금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금리를 인하시키게 만드는 거, 그리고 미국의 이제 철강이나 제조업을 부흥시키기 위한 하나의 이 전략으로 이걸 쓰는 것 같거든요. 관세 정책을. 그러면 관세를 높여서 해외 수입품에 대한 그 가격 메리트를 다 떨어뜨려 버리고, 이제 미국에서 제조업을 키울 수 있게, 그러니까 미국에서 단가가 좀 높더라도 제조업을 이제 키워갈 수 있게 이제 자국에 있는 산업을 보호하는 거죠. 이런 정책들은 과거에 이제 개발도상국들이 이제 선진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자국을 보호하는 정책 중에 이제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걸 이제 미국이 지금 쓰고 있는 거죠. 자국의 제조업이 이제 많이 무너진 것들을 이제 알고 그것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의 방도로 쓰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 관세를 통해서 추가적인 수입도 이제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경기 침체를 우려해서 이제 연준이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 이런 것들을 다 염두에 두고 지금 이 전략을 쓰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과연 먹혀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연준은 아무튼 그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을 계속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페이팔, 솔라나와 체인링크 지원 추가하며 디지털 자산 서비스를 확장한다라는 기사고요. 페이팔에서 이제 솔라나와 체인링크도 추가를 한다고 하네요. 페이팔에서는 이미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뭐 이렇게, 그리고 페이팔의 스테이블 코인 PYUSD도 이제 거래를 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솔라나와 링크까지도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계속 암호화폐가 추가가 되고 있다. 직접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할 가능성들이 열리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뉴스입니다. 아발란체에 대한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뭐 스탠다드 차타드에서 아발란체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는 내용들이 나왔어요. 급등 배경으로는 전용 L1 네트워크 기반 확장성 전략과 이 개발자 유입 증가를 꼽고 있는데, 요거는 뭐 조금 너무 일방적인 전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게 써줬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한번 참고적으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더 기사를 좀 보시기 바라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 상황들 혼조세입니다. 아직까지 뭐 크게 움직임은 없어요. 이 관세 정책이 나왔다고 해도 그게 뭐 큰 영향을 아직까지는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 같고, 장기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면서 좀 여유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